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피아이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6월 18일 수요일 대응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7일에 종가 마감 여러분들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27.94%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고 1350원의 장 마감이 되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고 제 영상을 조금만 신경 써서 뒤로 돌아가서 체크해 보시더라도 이러한 타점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콕콕 집어서 알려드렸던 이유가 분명히 있었고, 데이터를 바탕으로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항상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 절대적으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제가 증권매 출신이고 주식 전문 유튜버로 활동을 하면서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신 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재료에 대한 동반, 호재 이슈, 지금 유리기판 관련해서 필옵틱스, 우리 피아이이 계속해서 제가 영상 촬영해드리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또 한 번의 상한가, 그리고 다시 2연상, 3연상이 나올 자리가 어딘지 여러분들 오늘 자세하게 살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우리 피아이이 주주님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겠죠. 여러분들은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6월 17일 화요일 날 오후 10시 52분에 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매일 두 글자 남겨주셨습니다. 6월 18일 정확하게 여러분들 수요일이죠. 제가 아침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주식연구소 김선재 대표입니다. 일신바이오 068330 매수타점 1720원에 매도 2050원에 1차 20% 익절하시고 부분 익절로 추가 타점 문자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상한가 자리만 세 번의 구간에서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죠. 바이오 장비 관련 유명 제약회사와 단독 계약을 가지고 있는 완벽한 자리의 상승 모멘텀. 지금 우리 일신바이오 살펴보시기 전에 빠르게 코스피 지수 지금 2940선까지 굉장히 좋은 흐름, 오늘 조금 음봉의 모습을 보고 있지만 중동에 대한 이 전쟁 지정학적 리스크를 감안하더라도 엄청나게 상승의 장이 열려 있죠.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종목 정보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우리 일신바이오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6월 17일 수요일 아침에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면서 오늘 25%까지 항상 우리는 꾸준하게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가기 위해서기 때문에 20% 부분 익절, 정확하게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죠. 추천 이유와 그 과정, 그리고 이미 이런 자리, 상한가 자리에서 지금 일신바이오만 제가 세 번의 타점에 대해서 꾸준하게 매일 급등 상승 모멘텀 단기 수익 추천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수익 나실 수 있는 방법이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 이렇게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면 여러분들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아침 장 시작 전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지금 한 1000여 분 가까이 김선재 주식연구소와 같이 함께 매일 이 종목명, 목표 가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우리가 항상 안전하게 수익을 만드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중복 문자 안 보내주셔도 매일 꾸준히 받으시는 대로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스피 시장이, 국내 주식 시장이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을 때 경제자산 꼭 마련하시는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일매일 체크하시다가 내 생각과 내 상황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매수의 버튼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누르시는 거 알고 계시겠죠? 010-7671-1651 이렇게 부담 없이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시고 부담 없이 살펴보시다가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오늘의 거래량이 얼마 정도 동반됐는지 3,800만 주, 이게 완벽한 자리의 패턴이라는 거예요. 이전에 올라가는 이 상한가 자리에서 2천만 주가 나왔는데 거의 두 배 가까이 나왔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힘이 실리고 있다. 객단가에 힘이 실리고 있고 재료에 대해 힘이 실리고 있다. 왜? 영업이익이 도래할 거고 완벽한 자리가 형성됐기 때문에 외인의 자금이 폭발적으로 들어와고 있는 모멘텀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수급에 대한 내용 정확하게 체크를 하시게 되면 바로 이 구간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너무너무 잘 담아 놓으셨고 실제로 여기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거는 이미 시작과 동시에 꾸준하게 담았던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을 빼는 거지, 그 어떠한 재료의 소멸 이탈이 아니고 세력들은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뭐가 있죠? 전쟁에 대한 이슈가 있다 보니까 투자 심리에서 해외 거래소에서 물량을 좀 빼는 경향도 있어요. 그러면서 빠졌던 그것을 워낙에 재료가 폭발적으로 좋기 때문에 다시금 담아냈죠. 자, 오늘 일별 주가 한번 보실 텐데요. 이 와중이에요. 이렇게 차익 실현이 빼고 담아냈다. 지금 차익 실현을 빼는 이 거래일 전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이렇게 구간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서 횡보를 하고 담아냈던 구간이 분명히 있었지만 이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이런 데서 물량을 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금 올라가는 빌드업을 할 때 이 거래일 전부터 정확하게 담아내고 재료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꾸준하게 여러 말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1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 상장할 때 안내 드렸고, 제가 이 땡땡 증권매 출신이고 17년차 주식 트레이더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러한 구간에 있어서 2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 7개의 증권회사에서 가져온 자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한 장의 페이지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각종 호재, 선반영되는 내용, 수급이 들어오는 이유, 영업이익에 관련된 부분, 계약 일정, 그러니까 이런 구간은 선반영이 되는 거고 실제로 여기에서 납품이 이루어지고 과정이 이루어지면 어땠습니까? 영업이익이 도래를 하죠. 지금 6월 그리고 7월, 8월 일정이 정말 많아요. 지금의 자리는 시작에 불과할 거고 증권가에서 이미 목표 가격을 땡땡원까지 완벽하게 잡아놨죠. 유튜브 특성상 선행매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개는 절대 할 수 없다라는 사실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이러한 전략 보고서를 바탕으로 조금 더 수월하게 여러분들께 완벽한 전략 리포트, 가이드까지 안내를 드린다는 거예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 이 두 장의 핵심 포인트, 우리 피아이이 주주님들 제 영상 정말 구독 많이 하고 계세요. 이렇게 피아이이 주주님들 시청하신 모든 분들 다 받아가십시오. 이렇게 뭐 구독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라면 구독도 해주시면 더 좋으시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깐 남겨놔 드렸습니다. 우리 피아이이 주주님들 어떤 분이 제 영상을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지 관심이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010-7671번에 1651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죠. 전문가들이 어떻게 준비해서 올라가는 자리에서 수익을 조금 더 쭉 대화를 시키고 떨어지는 자리에서 이거 재료가 이슈가 아니구나, 지금 차익 실현의 구간이구나, 이러한 판단에 대한 설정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는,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으실 테고, 우리 피아이이 주주님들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시그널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24시간 자동 발송이 되고 10분 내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문자 자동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절대 이러한 구간 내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잖아요. 강남의 큰손들은 이러한 정보들을 유료로 뭐 연으로 뭐 수천만 원씩 지불을 하면서 증권회사가 먹고 살고 수수료로 먹고 사는 거 알고 계시죠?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고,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살펴봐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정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도 유튜버로서 언젠가는 수익이 발생하겠죠. 이러한 구간 같이 이제는 상생하는 거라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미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에서 우리 피아이이 주주님들 유리기판 관련된 일정, 실시간 브리핑, 타점, 그리고 뭐 전쟁이 발발했을 때 제가 이미 상한가 리스크 쭉 뽑아가지고 여러분들 준비하시면서 추가 수익 만들어 가십시오 브리핑도 드렸죠. 변동성에 대한 준비, 7시간 동안 열린 주식시장에 대한 실시간 우리 피아이이 브리핑, 제 인사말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과 함께 무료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 드렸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무료 정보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제가 이러한 가이드로 여러분들에게 선반영되는 자리에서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오늘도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데 준비를 좀 해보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더 좋은 정보로 우리 피아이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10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2025년 최신 버전 이 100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